안녕, 지안아. 오늘은 약속에 대한 책을 읽어볼 거야. 우주와 별이. 얘가 우주일까? 얘가 우주일까? 얘가 우주일까?
글쎄.
여기 별이 있으니까 얘가 별이 같은데?
그런가?
한번 책 속으로 가볼까? Go! Go! 오?
빠르게 훑어주세요.
넹. 우주와 별이가 지금 뭐를 하고 있어요? 무슨 포즈 짓고 있나요?
어깨 동무?
지금 얘가 뭘 하고 있나요?
안 보여. 그냥 얘기해주세요. 안 보여요.
네.
우주랑 별이가 뭐 하고 있는지 얘기해주세요. 묻지 말고.
네, 별이가 엄마, 우주?
우주야, 우주.
네, 우주가 엄마 약속이 있고 여기 약속마트에 안 가고 친구랑 같이 놀고 있네요.
엄마랑 무슨 약속했어요?
엄마랑 우유 한 개, 이거 우유 한 개 사오라고 했는데.
그랬구나.
네.
약속을 안 지켰구나, 우주가?
한 장 넘어갈게요.
응.
지금 선생님한테 숙제 안 하고 이렇게 게임을 해서 화가 났어.
누가?
선생님이.
그랬구나.
네, 그래서 수첩이 속상해하고 있어요.
숙제장이 안 해줘서 속상해하고 있어요.
한 장 넘어가고. 어머나, 쓰레기 냄새 때문에 새들이 양, 이 남자,
우주.
이 우주가 싫어하네요. 별이를 보여줄게요. 별이 여기 있네요.
사람들이 왜 쓰레기를 길에 버렸어요?
꿈이라서 그래요.
아, 꿈속이었어요? 언제부터 꿈에 넘어갔어요?
6. 봐봐요.
왜 다시 앞으로 갔지?
언제부터 꿈에 들어갔냐면요.
안 짖게 조심해주세요.
이때부터 이렇게 꿈에 들어갔을 때, 이 애가 꿈에서 빨간불일 때 사람들이 지나갔어요.
왜요?
꿈이니까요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꿈이면 그래도 돼요?
현실은 아니니까 되겠죠?
그러면 아무 일 안 일어나요? 빨간불에 길 건너면 어떻게 돼요?
차에 치여요.
안 좋은 일이 일어나네요? 약속을 안 지켰네? 빨간불에는 안 건너기로 한 우리 약속을?
맞아요.
위험하네요.
네. 그럼 줄 서서 들어가야 되는데 버스 유치원 아니 어린이집 버스에 근데 줄을 안 서고 가죠. 이 버스 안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니요?
그러면 빨리 들어갈 수 있어요?
이렇게 삐삐거리고 안 되잖아요.
그렇구나.
그 다음 쪽으로 슝슝. 어? 유치원에 갔을 때 이렇게 생긴 친구들이 없네? 응?
유치원에 친구들이 왜 없지?
그래요. 둘러봐도 없네요?
오기로 한 시간이었는데 친구들이 안 왔나 봐.
그거 맞아요.
시간 약속을 잊었나 봐, 친구들이.
네. 집에 갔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놀려고 했는데 곰인형은 자기가 하겠다고 싸우고 있어요.
왜 싸우지?
곰인형이 찢어질지도 몰라요.
약속을 안 지키니까 자꾸 위험해진다.
맞아요. 얘가 그만해라고 했는데 안 돼서 으앙 약속 지킬게 이제 으앙 하고 울었는데 이? 이? 꿈이었나?
음.
일어나. 뭐야? 뭐야? 네가 꿈을 꿨나? 하고 멍하네요. 이제부터 아니, 우 맞아요?
우주는 이제부터 어떻게 하기로 했을까요?
우주는 이제부터
은호가 말해주세요. 읽는 거 말고. 책 읽는 시간 아니고 말하는 시간이거든.
우주는 이제부터 약속을 안 지키지 않는데요.
그럼 이제 잘 지킨대요?
네, 약속을 잘 지킨대요.
그러면 있잖아, 나 궁금한 거 있어요.
그래요?
은호 생각에 이렇게 친구들이 막 장난감 내 거야 내 거야 싸워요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아요?
근데 친구한테 말해요. 어떻게 하냐, 이렇게 해요. 얘들아, 양보하면서 가야지.
그러면 얘가 네가 양보해 그러면 네가 양보해 네가 양보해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? 은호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그럼 가위가위보로 정해야지.
아, 가위바위보로 정하자고 할 것 같아? 그렇구나. 그런 방법이 있었네. 그럼 또 여기도 유치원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. 은호가 유치원 갈 시간이 돼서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아무도 교실에 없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, 은호는?
그럼 내가 옷장을 해도 하고 어디든지 다 볼 거야.
근데 진짜 아무도 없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? 꿈속이든 진짜든?
하고 울 거야.
울 것 같아요. 맞아요. 누구나 다 그럼 울고 싶을 것 같아요. 근데 울고 나서도 아무도 안 나타나면 그 다음 행동은 은호는 뭘 할 것 같아요?
그냥 다시 집에 가.
아, 집에 갈 것 같아요?
응.
근데 엄마가 차를 원래 태워줬잖아.
응.
근데 엄마는 은호가 유치원 가 있는 줄 알고 집에 가버렸으면? 뭐 어떻게 와요?
그럼 내 유치원을 생각하면 돼?
응.
내 유치원에서 숙제를 할 거야.
유치원에서 언제까지 혼자 계속 있을 거예요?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, 혼자면?
그럼 내가 밑에 층에 가서 어디든지 다 둘러볼 거야.
응. 아, 학교를 다른 데를 둘러볼 거야?
응, 아니면 밖에 학교.
학교 바깥에 운동장도?
응, 그다음에 운동장에 있는 다른 언니 오빠들 다니는 곳 있죠?
어.
그쪽에도 둘러볼 거야.
근데 만약에 언니 오빠 있으면 어떡해?
이때 있으면 몰래 보면 되죠?
<laughs> 몰래 보고 너 그 다음에 언니 오빠들 교실에 들어가 버리면 넌 이제 어떡해? 왜 화가 나?
화나야죠. 아니, 선생님이 화내야 된다.
선생님이 누구한테 화를 내?
저한테요.
왜?
이유도 없이 그냥 들어갔잖아요.
어디를 들어와?
그냥 허락도 없이 팍 들어갔잖아요.
아닌데? 은호는 유치원에 오는 게 맞는데 아무도 없잖아. 엄마라면 어떻게 할 것 같은지 물어봐 줄 수 있어요?
네, 엄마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엄마라면 밖에 나가서 선생님이나 어른을 찾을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 교실에 아무도 없어요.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어요. 도와주세요 할 것 같아. 그냥 쉬워, 은호야. 당황스러울 때는 항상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돼.
네.
응, 다시 은호야 그러면 자, 교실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어. 기다려도 아무도 오지 않아. 선생님도 친구들도. 너 이제 어떻게 할 것 같아?
나는 밖에 나가서.